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게 하시었네.
세상 그 어느 누구도 또 세상의 법조차도 이처럼 말씀하신 그대로 100년이 지나고 200년이 지나고 400년이 지나고 600년이 지나도 변치 않으시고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는 것보다 또 이 세상의 다른 어떤 문서나 약속을 의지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것, 그것만큼 정확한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은 반드시 우리의 현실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하든 순종하지 않든 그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우리의 삶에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을 떠나게 하시고 그리고 광야로 내모는 것처럼 비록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이끌어가는 것 같아도 결정적으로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끄신다는 것은 우리의 삶을 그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구하기도 전에 먼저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염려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도 전에 우리가 먼저 그것을 위하여 무엇인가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죄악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 죄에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행위에 의한 것이 아니다 보니까 이것을 너무나도 값싸게 취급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계속 살펴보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10가지의 재앙을 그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내리고 나서야, 그리고 나서야 바로가 손을 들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냈던 것처럼, 아니 그 이상으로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흘린 그 희생과 그 대가는 결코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례를 받고 그리고 이제 영적 할례를 받게 되었는데, 그것은 이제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분의 영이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겠다라고 하는 우리의 고백이요 약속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미 영적 할례를 받은 자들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오. 그리고 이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살겠다라고 고백하고 그리고 약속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그 구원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우리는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고 이미 고백했어요. 이미 약속했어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따라 살겠다라고 고백하고 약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들만이 그 유월절을 참여할 수 있어요. 그들만이 그 하나님의 구원에 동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린 영적 할례를 받은 자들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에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이제 나는 그 하나님의 영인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살겠다고 고백하고 결단하고 약속했습니다. 그렇게 사셔야 돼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인 것처럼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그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